우리는 서로의 다름을 이해하는 것이 중요하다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. 우리는 각자의 개성과 배경을 가지고 있으며 이러한 차이점을 이해하고 존중하는 것은 상호 간의 관계를 향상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. 이번 내용에서는 서로의 다름을 이해하는 중요성과 그에 따른 장점에 대해 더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. 우선 우리는 각자의 경험과 성격으로 인해 서로 다른 생각과 감정을 가지게 됩니다. 어떤 일에 대해서도 사람들은 다양한 시각과 해석을 가질 수 있습니다. 예를 들어 한 사람에게는 어떤 일이 큰 문제일 수도 있지만 다른 사람에게는 그렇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. 이러한 차이점은 우리가 서로를 이해하기 위해 노력할 필요가 있는 이유 중 하나입니다. 또한 우리는 문화적인 차이와 가치관의 차이 때문에 서로 다른 방식으로 생각하고 행동합니다. 각 문화나 지역마다 고유한 전통, 관습 및 규범들이 존재하며 이러한 것들은 개인의 성격 및 행동에 영향을 미칩니다. 예를 들어 한 문화에서는 직설적인 말투가 일반적일 수 있지만 다른 문화에서는 그렇지 않을 수 있습니다. 따라서 우리가 상대방의 문화와 가치관을 존중하고 받아들임으로써 서로의 다름을 이해할 수 있습니다. 서로의 다름을 이해하는 것은 갈등 상황에서도 매우 중요합니다. 의견 충돌이 발생할 때 우리는 자신의 주장만 고집하기보다 상대방의 의견에 귀 기울여야 합니다. 그렇게 함으로써 상대방의 관점과 배경에 대한 이해를 높일 수 있으며 좀 더 협력적인 방식으로 해결책을 모색할 수 있습니다. 더 나아가서 서로의 다름을 인정하고 받아들임으로써 보다 포용적인 사회를 구축할 수도 있습니다. 우리 사회는 점차적으로 글로벌화되고 복합화되어 가고 있는데 여기에는 다양한 인종, 종교 및 문화가 공존하고 있다는 점입니다. 따라서 모든 개인과 집단은 평등하게 존중되어야 하며 그들 자신만의 아이덴티티와 가치를 자유롭게 표현할 수 있는 환경이 필요합니다. 마지막으로 서로의 다름을 이해한다면 소외된 사람들과 연결되기 위한 기회를 만들어낼 수도 있습니다. 때때로 저마다 독특한 경험이나 신념 체계를 지닌 사람들은 주변 환경에서 외롭거나 소외감을 느낄 수 있습니다. 하지만 우리가 서로를 포용하고 배려한다면 그런 사람들과 연결될 기회를 제공할 수 있으며 보다 포용적인 사회 구성원으로서 역할을 할 것입니다. 결론적으로 우리 모두가 서로 달라야만 세상은 재미있고 흥미롭습니다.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함께 살아야 하는 한 저마다 제자리에서 최선을 다하고 발전시킬 필요성이 있습니다. 우리가 서로의 다름을 이해한다면 상호 간의 더 깊은 연결과 포용력 있는 사회를 구축할 수 있습니다.
서로 다른 생각과 감정, 문화적인 차이와 가치관 등 모든 면에서 우리는 개개인의 특별한 존재입니다. 그러므로 우리가 서로를 존중하고 받아들임으로써 세상은 더욱 풍요롭고 평화로운 곳이 될 수 있습니다. 함께 성장하고 배우며 서로를 인정하는 마음으로 한 걸음씩 나아가기를 바랍니다.